안녕하세요, 지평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되는데, 최근에 클레이튼 기반으로 한 NFT들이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지금 시장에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이 참가하고 또 클레이튼 가격도 나름 방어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비트가 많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클레이튼은 가격을 오히려 역주행하면서 좀 올라가고 있고, 아무래도 NFT의 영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NFT가 워낙에 잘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몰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1,500원대에서 약간 지지를 해주면서 계속 갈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거 관련해서 오늘 또 소개해드릴 앱이 있어가지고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지릴라라던가 네버랜드 아니면은 메토드, 메타토이 드래곤즈 같은 이런 여러가지 NFT들이 진짜 minting가보다 훨씬 많이 올라가지고, 지릴라 minting 가격은 300원이었죠. 300 KLAY. 근데 300 KLAY가 거의 지금 최대로 올랐을 때는 한 3000 초반까지 갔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아마 되자마자 팔으셨던 분들은 최소 한 10배 수익을 얻지 않았나 싶고, 이렇게 유명한 NFT가 아니더라도 이거는 워낙에 이두희, 저희 한국의 천재 개발자님 이두희님이 묻어가지고 메타콩즈와 협업된 그런 NFT니까 올릴 수 있다고 하지만, 지금 다른 클레이튼 기반에 돼 있는 비교적 유명하지 않은 이거 앵그리 폴라베어스인데, 이런 이 NFT들도 굉장히 minting가에 비해 엄청나게 가격이 오르면서, 아, 이제 minting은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소리가 나오면서 이제 맘카페와 뽐뿌에도 퍼지면서 지금 너무 화력이 세요. 지금 디스코드나 이런 데 들어가도 막 채팅을 해가지고 채굴을 해야 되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팬아트까지 그려야 되고, 와, 이런 상황이 오니까 이제 조금씩은 아, 이게 이 폭탄이 언제 터질까 과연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과연 사람들이 이 NFT를 알고서 사는 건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이 시장에 대해서 그렇게 좀 좋게 보지는 않아요. 살짝 비관적으로 보고 있긴 한데 어쨌든 돈이 되니까 저도 참여를 하고 있긴 하죠. 근데 솔직히 고백을 하자면 저는 minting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여태까지 다 시도했는데 다 떨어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너무 좀 참담합니다. 저도 하나라도 갖고 싶었는데, 이거 좀 여담이지만 제 친구는 지릴라를 이런 NFT나 이런 코인에 대해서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제 친구가 하라고 해서 했는데 그냥 클릭했는데 된 거예요, minting이. 그래서 걔는 거의 3000 KLAY 벌었죠. 지금 3000 KLAY를 계산으로 치면은 거의 1,500원이라고 쳐도 450만원. 와, 450만원이면은 진짜 누구 한 중소기업이면은 월급의 2배 아닌가요? 한 두 달치를 그냥 클릭 한 번에 벌 수 있으니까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이 시장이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클레이튼 기반으로 된 시장이 엄청나게 핫해지면서 아무래도 저라면은 만약에 NFT가 좀 minting이 됐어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100클레이를 넣어서 300클레이를 벌었다. 그러면은 300클레이에 팔았다. 그건 200클레이를 이득이니까 100클레이는 따로 빼두고 나머지 200클레이 가지고 이제 minting을 다시 할 것 같아요. 물론 안 그러셔도 되지만 혹시나 나중에 이제 NFT 시장에서 빠졌을 때, 그 클레이튼 가격이 무너졌을 때 손절을 한다기보다는 저는 좀 staking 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 이번에 네오위즈 자회사인 네오플라이에서 개발한 이 네오핀이라는 어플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네오핀은 뭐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뭐 앱스토어에서 어디서든 다운이 가능하니까요. 어떤 뭐 안드로이드나 애플 OS여도 누구든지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설치를 해주시고 이렇게 구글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왜냐면 구글 계정으로 하셔야지 나중에 보안적인 문제도 좋고, 어차피 구글 OTP랑 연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글로 하시는 걸 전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서 이제 지갑을 생성해야 되는데요. 지갑을 생성하실 때는 뭐 코인 거래소를 가입하셨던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그 복구 단어가 있어요. 아마 24개인가 있을 텐데 그 단어를 꼭 따로 수첩이나 메모지에다가 이렇게 손으로 직접 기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이게 최근에 해킹 사례가 좀 있더라고요. 특히 막 코인원이나 이런 데는 해킹 사례가 너무 많죠. 구글에 무슨 뭐 코인원 해킹 이런 것만 쳐도 지갑이 털린 사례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되게 보안에 중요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꼭 종이에다가 써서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시면은 이렇게 24가지 단어가 나오고요. 어차피 여기서 테스트를 할 거예요. 몇 번째에 무슨 단어가 있었는지. 그래서 미리 여기 이 창을 보시고 옆에다가 딱 적어둔 다음에 이 테스트를 통과하고 지갑을 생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구글 OTP 인증인데요. 구글 OTP는 뭐 바이낸스나 뭐 디스코드에서도 요즘 많이 쓰죠. OTP를 쓰는 프로그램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보안이 생명이기 때문에 이 코인이란 게 참 어떻게 잃어버리면 뭐 추적도 불가하고 해킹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쉽다고 해요. 최근에는 뭐 KT 통신사를 쓰신 분들이 심 swapping이라는 방법으로 엄청나게 많이 털렸죠, 돈이. 근데 그걸 또 경찰서 가서 신고하니까 이게 지갑은 아무래도 암호화폐다 보니까 참 찾기 힘들어요. 블록체인에 남아있다고 해도 이게 카이카스나 메타마스크를 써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갑을 만드는 게 정말 쉬워요. 그래서 주소를 그냥 그냥 뽑아내기 때문에 내가 안 쓰는 지갑에다가 뽑아놓고 그냥 가져간 다음에 다른 지갑으로 또 옮겨버리면은 또 이걸 추적할 방법이 없죠. 아니면 혹은 그 지갑에 있는 거를 다시 거래소로 옮겨서 판 다음에 그 현금을 챙겨버리면은 어떻게 뭐 방법이 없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보안을 최대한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이렇게 OTP 꼭 인증하시고, OTP 없으신 분들은 이거 설치하시기 누르셔가지고 OTP 설치하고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받을 수 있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시면은 여기 설정키가 나올 텐데 여기에 복사를 누르셔가지고 그 설정키를 다시 OTP 어플을, 이 OTP 어플을 다시 열어가지고 거기다가 여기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이 복사된 키를 다시 넣으시면은 그 네오핀 계정이 추가됩니다. 이름은 뭐 네오핀이나 뭐 한국어로 네오핀 이렇게 치셔도 되고 어쨌든 자기만 알아볼 수 있으니까 알아볼 수 있게끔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에 KYC 인증을 해야 됩니다. 참 번거롭죠? 이렇게 OTP, KYC 인증. 근데 이렇게 인증을 많이 하는 걸수록 뭐다? 보안이 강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에서는 무조건 보안입니다. 아무리 내가 뭐 1클레이, 뭐 10클레이 이렇게 적은 돈이라도 어쨌든 잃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보안을 가장 신경 쓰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많은 인증을 거쳐야 되는 어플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KYC 인증하시면 되고, 그리고 KYC 인증하실 때는 꼭 여기 주민번호 뒷자리를 가려주세요. 저는 뭐 종이 찢어가지고 그냥 여기다 올려놓고 사진 찍습니다. 그리고 좀 꿀팁이긴 한데 좀 어두운 배경 있잖아요. 이렇게 검은 색깔? 이런 검은 배경에다가 두고 좀 찍으면은 훨씬 인증이 잘 되더라고요. 좀 꿀팁이고요. 그렇게 해서 뭐 주민등록증이나 아니면은 뭐 여권 아니면은 그 운전면허증도 가능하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KYC 인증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KYC 성공으로 제출되면 웹사이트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이거 누르시고 다시 들어가시면 지금 이거 초대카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 초대코드 입력하고 KYC 인증까지 심사 완료하면은 1 NPT 네오핀 코인, 네오핀 토큰을 준다고 합니다. 지금 근데 NPT 토큰이 아직 정확히 가격이 정해지진 않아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낮은 가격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어쨌든 네오위즈라는 회사의 명성도 있고, 그리고 지금 1 NPT를 준다? 다른 데 가입하면은 어플 최소 3,000원에서 5,000원, 아니면 스타벅스 커피 아메리카노가 지금 한 4,600원이죠? 그 정도 중인데 NPT 토큰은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한 2,000원? 1,000원, 2,000원대는 나오지 않을까 좀 저의 추측해봅니다. 그래도 한 1,000원대는 나와야 사람들이 좀 가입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거는 제 추천 코드입니다. 꼭 굳이 꼭 제 거 안 쓰셔도 되는데 제 거 쓰실 분들은 제가 유튜브 하단에 꼭 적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플 여시면은 이렇게 홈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우측 상단에 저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가입한 지 좀 돼가지고 아마 KYC 인증이 승인되지 않으신 분들은 뭐 KYC 심사 실패나 아니면 진행 중이라고 뜰 거예요. 그런 거 꼭 우측 상단에 어떻게 뜨는지 보고 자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아마 승인이 지나신 분들은 여기 저 밑에 오른쪽에 설정 들어가시면은 제 KYC 인증이 심사 완료됐다고 뜨죠. 이거 꼭 참고하시고 그러면 KYC 인증이 심사 완료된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투자를 알아볼 건데, 이 어플의 <clears throat> 왼쪽 하단에 보시면 투자가 있죠. 이 투자를 누르신 다음에 지금 staking 서비스가 두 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오핀에서는. 근데 이 네오핀 지금은 상품이 두 개인데 앞으로 KLAY NPT와 AEFO 서비스를 오픈 예정인데 이것도 굉장히 수익률이 나쁘지 않아서 이거 만약에 이게 상품이 나온다면 저는 이거 좀 추천드리고 싶고, 지금은 뭐 staking 하실 분들은 지금 이거 넣어두신 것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예상 수익률이 9.6%죠. 최근에 나온 그 청년 지원 자금, 청년 지원 적금이죠. 적금. 청년 적금 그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최고 수익률이 예상 9%예요. 매달 50만원씩 꼬박 넣어도 마지막으로 받는 금액이 90만원 정도만 더 받는 거거든요. 비과세라도. 과세를 안 물더라도 그 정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게 현금의 cash flow를 막으면서 그 정도 금액밖에 안 주는 거는 오히려 매력이 없다고 느끼고, 차라리 DeFi나 이런 staking 서비스를 하는 게 훨씬 이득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KLAY 스테이킹 서비스를 보시면은 최소 예치 수량은 100클레이입니다. 그리고 예상 수익률이 APR이 9.6%인데 <clears throat> 지금 이게 APR이 단위로 계산돼요. 그래서 복리로 효과를 누리려면 받은 보상을 추가로 staking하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클레이튼을 넣어놨을 때 이게 달마다 아니면 어떤 기간마다 계속 이렇게 클레이튼이 좀 쌓이는 게 보일 거예요. 혹시 밀크팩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코인 개수를 예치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이 가격을 예치시킨 게 아니라 코인 개수이기 때문에 코인 개수가 불어난 만큼 다시 들어옵니다. 근데 그 들어온 코인을 다시 넣으면은 복리 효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또 staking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100클레이 넣었는데 10클레이가 한 달 지나서 10클레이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110클레이인데 그 10클레이를 다시 staking 해가지고 10클레이의 1%인 또 1클레이를 또 받겠죠? 그러면 11개니까 계속 복리로 불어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지금 100, 100, 그러니까 단순히 말해서 이자로 받는 클레이를 다시 제가 staking을 해가지고 복리 효과를 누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오면 최고 수익률이 18.5%예요. 18.5%면은 그 청년 적금보다 훨씬 낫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지금 아마 비트가 좀 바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KLAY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이 수익률은 최소 50%, 100%, 200%까지도 더 나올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굳이 원화를 50만원씩 매달 적금에 넣는다? 이거는 정말 좀 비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이렇게 staking 서비스 좀 이율 높은 걸 찾아서 하든지, 아니면 최근에 또 유명한 앵커 DeFi가 있잖아요. 앵커 DeFi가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고 소문이 났는데 뭐 그런 DeFi 서비스를 찾으셔가지고 하셔도 무방합니다. 어쨌든 적금은 하지 마세요. 별로 저는 추천 안 드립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서 <clears throat> 네, 이런 거 상품 정보나 프로젝트 소개 같은 거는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트론도 staking 제가 서비스 한번 봤는데 일단 예치 수량이 1000개고 예상 수익률이 APR이 9.7%예요. 근데 최고 수익률도 9.7%이기 때문에 트론보다는 클레이튼이 훨씬 낫죠. 클레이튼이 수익률이 훨씬 높고, 그리고 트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저스틴 선이라는 트론을 갖고 있는 대주주가 물량을 많이 정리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게 이제 소문이 퍼지면서 이제 사람들도 좀 트론에 대한 투심을 많이 잃었고, 그렇기 때문에 클레이튼은 앞으로 NFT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쓰임새가 많기 때문에 저는 클레이튼에 투자하는 거를 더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네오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좀 staking이란 이런 서비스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편리하게 접근하기 쉽고, 또 네오위즈라는 회사에 네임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rug pull이라던 rug가 쉽게 나진 않을 것 같아서 좀 아무래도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좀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나는 원금 손실은 잃지 않으면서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편이고, 저도 나중에 뭐 클레이튼의 주주가 클레이튼을 좀 모아가고 싶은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나중에 AFO 상품이 나오면은 꼭 한번 사용해 볼 생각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블로그에도 남겨놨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하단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